B, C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여기 지금 구조를 보면 X의 계수 없고 Y 계수 없고 Z의 계수 일이었잖아. 그쵸? 그러니까 법선 벡터를 영, 영, 일로 바라봐도 좋다 그렇게 얘기한 거거든. 그러니까 Z는 영이라는 평면이 엑스와이 평면이었잖아요. 엑스와이 평면인데 여기 법선 벡터 Z축이잖아. 엑스와이 평면이랑 Z축은 수직이니까. 근데 Z축에 있는 점이잖아요. 영, 영, 일이라는 게. 걔가 법선, 법선 벡터 역할을 할 수 있다 그 소리인 거예요. 어, 그 얘기했던 거예요. 질문이 이, 그, 이거 맞아요? 혹시 이제 관심 있으신 분은요, 타원의 방정식을 벡터로 하면 어떻게 되지? 뭐 포물선의 방정식은 벡터로 하면 어떻게 될까? 어, 쌍곡선의 방정식은 벡터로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걸 고민해도 괜찮아요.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만. 안 하겠죠. 음, 내일 우리가 좀 긴 시간 동안 해요. 아시죠? 네, 내일 우리 기백 네 시간 하는 날이에요. 네 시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음, 내일 구랑 뒤쪽 공간좌표 완료하고 벡터 방정식을 하러 갈 거거든. 근데 지금 미리 던져놓은 거예요. 저거 내일 놀 거니까 준비를 해두도록 해라라고 던져놓은 거니까 한번 다시 설명할 거거든. 내일 한번 설명할 거니까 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자고.
쌤, 쌤 학원 생활하면서 수학 실력 늘어요?
수학 실력이 는다? 수학 실력이 는다? 어, 어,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계속 공부하니까. 그 질문의 요지가 뭘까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생각이 없어요.
어... 우리 와이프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자기는 공부를 하지 말라고.
쌤이요?
내가 그 공부하는 걸 좋아해서
아,
수업 준비 같은 거를 틈날 때마다 제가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똑같은 거를 설명을 해도 버전이 여러 가지 버전 혼자만 생각하고 정리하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이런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조금 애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조금 세게 심화 수업을 할 때는. 그래서 와이프가 그러는 거죠. 공부를 하지 마. 하던 대로 해도 충분하니까 하지 마. 얘기더라고요.
글쎄. 나는 처음 배우건 두 번 배우건 기본 과정이라는 걸 해야 하면 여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고, 심화 과정하면 어디까지는 해야 될 것 같고, 그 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스스로가. 입시를 보려면. 그래서 거기까지는 전달을 해야지라고 마음먹은 게 있잖아요. 그걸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힘들고 어떤 사람한테는 딱 적정 수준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쉽고 이럴 거라고. 근데 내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어려운 애들이 많아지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수리논술 수업이거나 심화나 응용 과정을 가게 되고, 그리고 그냥 고삼이잖아요. 니네가 고삼 이맘때가 됐다고 생각해봐. 일 년 후에.
와,
이러면 그냥 막 내가 짓거려도 너희들 끄떡끄떡 한다. 근데 지금은 처음 배우고 두 번 배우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하, 하기만 하면 힘든 거야 지금. 근데 그때 되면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막 이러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 안 돼서, 그래서 전에 얘기했던 얘기가 그거예요. 고삼 수업이 제일 편하다고. 수업 준비는 매번 똑같이 하는데 고일 수업을 하고 고이 수업을 하려면 그거를 씹어야 되고 씹어야 되고 소화시켜야 되고 전달해야 될 거 다시 연습해야 되거든. 전달 방법을 바꿔야 되거든. 근데 고삼이 되면 좀 이게 지식이 좀 쌓이잖아요. 그러면 같이 놀만한 분위기가 되면 아주 재밌어요.
쌤만.
아, 니들도 재밌어요. 논술 수업 같은 거 하면 되게 재밌는데 어, 아직은 그게 안 돼서. 그래서 그, 그, 그 학년이 높은 애들을 선호하는 편이기는 하죠. 그리고 수학에 대해 관심이 많은 애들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보편타당하게 이과 애들이 관심이 많잖아요. 인문계 애들은 관심이 좀 덜 하잖아요. 물론 잘하는 문과 애들은 안 그럽니다만. 그래서 이과 수업을 선호하게 되고, 어, 삼 학년을 선호하게 되고, 그리고 어, 자리를 잡게 되는 순간 고일, 이 수업은 안 하게 되고 삼 학년 수업만 하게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신생학원이기 때문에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아이 씨발 나 고삼만 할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럴 수가 없잖아. 이 오픈하자마자 고삼이 한 명도 없었는데 그럴 순 없잖아요. 고이도 너 한 명 있었었고요. 너 한 명 있었었잖아요. 기억나지? 그러다가 이제 도영이 친구들 오면서 막 이렇게 했던 건데. 하여튼 뭐 그래요. 어, 기벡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색해서 그래요. 미적분은 한 세네 번 볼 때 기벡은 한 번밖에 안 보고, 미적분 이 세네 번 볼 때 기벡은 한두 번밖에 안 보기 때문에 보는 횟수가 적어서 좀 어렵게 느껴질 뿐이지 해보면 할만해요. 근데 지금 왜 특강이 더 짜증나고 힘들 수 있냐면 내가 던지면서 수업해서 그래. 원래는 수업하는 스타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론 설명 쭉 다 하잖아요. 쭉 다 하고 문제 풀면서 다시 설명 쭉 다 하잖아요. 근데 특강할 때는 지금 일부러 안 그러고 있다고. 미적분 이 할 때도 그냥 툭툭툭 던진다고. 이런 게 있어, 저런 게 있어, 고민해봐. 이런 게 있어, 저런 게 있어, 고민해봐. 이 짓 하고 있잖아. 이거를 해놓고 심화과정으로 넘어가는 순간 다시 한번 다시 반복을 할 텐데 그렇게 해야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다고. 지금 하는 게 좀 세단 말이야. 미적분 이도 그렇고 기벡은 전반부가 좀 셌고 지금은 옛날이랑 좀 다름이 없고 그래서 조금 짜증날 수 있다고. 혹시 어떤 사람은 교과서나 뭐 이렇게 교재 같은 거 뒤지면서 공부하는 사람 있지 않아요?
그런 건 없군요. <laughs> 그런 건 없어요. 오케이. 됐어요. 고생했어. 여기까지 하죠.